자, 일단 이제 오늘 경기 일단 월요일 시작이 됐습니다. 일단 나름 일단 3연승을 조금 안고 가고 있긴 하지만은 무엇보다 아쉬웠던 어제 해외 축구 랭스프는 하나 틀렸고, 그 가운데 아시다시피 일단 나폴리 하나 틀렸고 리버풀 하나 틀리고 나머지 승패를 했더니 전부 다 일단 적중을 시켜드렸죠.
고령불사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너무 속상합니다. 나폴리 때문에 너무 속상해요. 먹어도 먹어도 먹은 것 같지 않다. 나폴리 정말 개극혐. 콘테 정말 싫습니다. 콘테 감독. 어디 가나 조금 콘테는 조금 토트넘 시절 때부터 안 좋았죠. 자, 일단 이제 오늘 경기 일단 또 더 잘 한번 또 뽑아보고 볼 수 있는 이번 주가 되는 계기가 되길 조금 기원을 드리면서 일단 15배까지 한번 노리고 들어가는 내용으로 한번 또 전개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첫 번째 경기는 남자농구입니다. 남자농구 오늘 딱 한 경기와 일단 여자농구 일단 BNK와 KB스타즈의 경기가 또 있는데요. 일단 이제 무엇보다 일단 요거는 조금 아셔야 됩니다. 일단 남자농구도 일단 안양정관장과 부산 KCC도 동기부여가 상당히 또 큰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후반기로 달려가고 있죠. 그 가운데 일단 양팀들이 8위와 7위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에서 지금 이제 게임차가 그렇게 지금 나지 않습니다. 1위와 2위 격차가 조금 벌어져 있고요. 나머지 파트에서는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6강까지 충분히 또 노려볼 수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두 팀들의 동기부여가 상당히 또 크다는 점들을 조금 주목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여자 농구도 똑같아. 자, 일단 지금 현재로 일단 역시 KCC 지금 현재 일단 한 게임 차로 동부를 추격하고 있고요.
슈코리얼씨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안양정관장 최근에 일단 역시 용병 영입이 또 잘 되면서 일단 두 게임 차로 동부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두 팀 다 일단 6강 프로까지는 충분히 아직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동기부여가 상당히 또 큰 가운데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이제 양 팀들은 아시다시피 트레이드를 했죠. 트레이드를 하고 이제 맞대결을 조금 펼쳤던 내용이었었는데요. 일단 최근의 맞대결, 물론 그 지표들은 참고 대상은 아니다. 일단 무엇보다 그때 당시는 아시다시피 송교창이나 최준용이나 이런 자원들이 또 빠져 있었기 때문에 일단 KCC가 완전체는 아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뭐 일단 직전의 맞대결, 물론 이제 약간 정관장이 승리를 거두긴 했습니다. 정관장이 승리를 거뒀지만은 일단 직전의 맞대결은 일단 참고 지표로 조금 안고 가긴 좀 어렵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KCC가 지금의 흐름이 너무 안 좋아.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송교창하고 최준용이 복귀를 했지만은 일단 어떻게 보면 일단 오히려 두 선수가 뛰는 가운데 직전 경기 또 최준용이 3득점에 그쳤고요. 송교창도 3득점에 그쳤습니다. 그럴 정도로 일단 어떻게 보면 시간 대비해서 일단 몸 상태가 조금 아직까지 조금 부상 여파로 인해서 뛰지 못했던 경기들이 좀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 경기 컨디션을 잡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여지가 좀 있다는 점, 그 부분도 한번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 내용이겠죠.
스터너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전반적으로 일단 아직까지도 물론 이제 뭐 차차 더 나아질 거야. 그런 부분들이 조금 개선의 여지가 있긴 하지만은 아직까지는 이제 조금 KCC는 그 과도기를 조금 극복을 해야 된다는 점은 조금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일단 도노반 스미스가 영입되긴 했지만은 뭐 일단 KD라인 중심이죠. KD라인 중심으로 일단 경기를 끌고 가는 데 있어가지고 일단 뭐 리바운드나 여러 가지 조금 개선사항들이 나와주고 있긴 하지만은 나머지 국내 자원들의 활약들이 KCC가 지금 이제 불협화음들이 나오고 있다는 점은 조금 부정하기 어려운 패턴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면 또 일단 이제 무엇보다 안양정관장 같은 경우는 일단 조니 오브라이언트, 일단 뭐 디온테 버튼 요런 자원들의 활약들은 기본적으로 일단 깔리고 있는 데다가 최근에 일단 무엇보다 뭐 약간 박지훈이나 배병준의 활약들이 또 올라와주고 있어요. 그런 가운데 있다 보니까 오히려 일단 국내 선수들의 야투 효율성들은 안양 KCC가 조금 좋은 지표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조금 부정하기 어렵습니다. 물론 이제 직전 SK전에서 조금 아쉬운 패배를 당했죠. 4점 차로 패배를 당했지만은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독보적으로 일단 리그 내에서 일단 조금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어떻게 보면 뭐 SK 상대로도 뭐 연장까지 가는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줄 정도로 나름 일단 퍼포먼스를 안아주고 있는 지금 안양정관장의 기세, 득점력이 상당히 또 좋아요. 최근에 일단 모든 일단 지표들에서 평균 득점이 80점 정도가 꼽힐 정도로 지금 현재 안양정관장의 득점력 최근 6경기 동안 평균 득점 88점입니다. 그럴 정도로 일단 컨디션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저는 이 경기는 일단 역시 조금은 일단 역시 정관장 사이드의 공략 포인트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역배받은 KCC 무섭다 이런 이야기가 좀 있긴 하지만은 지금 현재 일단 5연패 기간 동안에 어떻게 보면 득점력에서 뭐 일단 뭐 일정 수준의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경기들도 좀 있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일단 지금 현재 라렌을 제외하고 나머지 자원들의 활약들은 조금 미비하다는 점이고요. 그간에 또 일단 이승현이가 일단 컨디션이 상당히 또 좋았었는데요. 일단 뭐 최준용, 송교창이 복귀를 하다 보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일단 뭐 이승현마저도 일단 같이 흐름이 조금 떨어져 있어. 그런 듯이 일단 컨디션들이 조금 떨어져 있다는 점에서는 개인적으로 일단 이 경기는 정관장 사이드가 조금 맞는 접근이 될 것 같아요. 일단 승호패 라인업에서 일정 수준의 접전은 조금 예상이 됩니다만은 일단 역시 일반승 사이드의 추천을 조금 더 드려보는 내용이 될 것 같고 1.5나 일단 1.5 프렌 사이드로는 어느 쪽으로도 추천드리기는 조금 애매합니다. 요거는 굳이 건들지 마세요. 어느 쪽으로 일단 추천 패턴을 조금 드리긴 애매하고 일단 승패 라인업의 정관장 승 아니면 또 일단 역시 승호패 5사이드 요렇게 한번 공략 포인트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올 시즌 어떻게 보면 일단 양 팀들의 지금 현재로 어떻게 보면 169점으로 기준점이 일단 최근에 봤던 경기들 중에서 제일 기준점이 높은 모습들을 조금 많이 보여주고 있죠. 그런 내용이지만은 물론 이제 최근에 일단 정관장 같은 경우는 평균 득점이 88점이고요. 그 가운데 일단 무엇보다 지금 현재 KCC도 평균 득점이 딱 81.6점이야. 그런 가운데 일단 이 지표가 어디서 나왔냐? 최근에 일단 양 팀들의 평균 득점을 놓고 이제 평균 그 퀄리티를 조금 뿜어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일단 요거를 아셔야 됩니다. 정관장이 최근에 어떻게 보면 경기력을 조금 끌고 간 데 있어가지고, 물론 양 팀들이 지금 현재 뭐 일단 리그 최다 실점 1위와 2위 팀이야. 1위와 2위 팀으로 역시 실점이 상당히 또 높은 가운데 있는 양 팀들의 매치이기 때문에 뭐 기준점 대비해서 오버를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렇긴 한데 지금 현재 무엇보다 KCC가 야투 효율성이 떨어져. 무슨 내용인지 알겠지? 라렌을 제외하고 나머지 뭐 일단 자원들에서 일단 야투 효율성이 조금 박살이 나 있고, 안양정관장이 지금 평균 실점이 일단 79.6점이죠. 79.6점을 기록하고 있는데, 일단 최근에 일단 이 수비 지표가 조금 개선의 여지를 조금 보여주고 있는 경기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이 경기는 지금의 기준점을 넘어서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조금 보고 있어서 전 이 경기는 일단 기준점 대비해서는 그래도 일단 언더사이드, 저도 오버충이긴 해요. 오버충인데 일단 이 경기는 그래도 일단 이 기준점을 넘어서지 못할 것이다. 이런 느낌들을 좀 받게 되는 경기입니다. 일단 이제 직전 맞대결도 한번 조금 참고를 해야 되는데요. 일단 양 팀들의 직전 맞대결 지표가 어떻게 보면 딱 이제 뭐 157점이 났어요. 157점. 아니 177점이 났네. 177점. 그랬던 내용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기준점을 조금 높게 잡은 것 같아. 근데 일단 그 전까지의 맞대결. 물론 이제 뭐 일단 라인업들이 조금 변화가 오고 이런 내용들이 좀 있긴 하지만은 뭐 일단 이 기준점을 넘게는 저는 조금 어려워 보인다. 결론적으로 KCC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져 있다. 저는 이 경기는 언더와 함께 일단 안양정관장 승오패 5 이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번 흐름을 잡아보시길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는 이제 WKBL 일단 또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제 무엇보다 지금 어제 경기 때 또 우리은행이 또 승리를 거뒀죠. 그러면서 일단 1위 자리 탈환에 또 성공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자, 일단 이제 농구 경기가 이제 몇 게임 안 남았습니다. 여자 농구 같은 경우는 이제 BNK 썸 같은 경우도 일단 4경기가 남았고요. 우리은행 3경기 이렇게 남아있는 가운데에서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이제 주전 멤버들을 안 쓸 거야. 무슨 내용인지 알겠지? 삼성생명 이제 3위가 픽스가 됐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남은 정규리그에서는 약간 주전 멤버들을 어제 패배로 인해서 가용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이제 3방꿀이 될 거예요. 아시겠죠? 미리 찍어도 돼. 삼성 배당 뜨면은 3방꿀 미리 찍어도 돼. 주전 멤버들 이제 가용하지 않습니다. 그런 내용으로 삼성생명은 정규리그가 의미가 없어졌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싸움은 1위와 2위 싸움이야. 1위와 2위 싸움과 함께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남은 경기 내에서 밑에 있는 4위, 5위, 6위 팀들, 요 팀들의 싸움이 또 이뤄지는 경기이기 때문에요. 일단 요 경기는 어떻게 보면 일단 4, 5, 4위 싸움에 일단 세 팀이 또 일단 상당히 또 치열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 1위와 2위, 4, 5, 6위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파트에서 지금 BNK썸과 KB스타즈 둘 다 동기부여가 있는 가운데에서의 맞대결을 펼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KB 같은 경우는 일단 고질적으로 시즌 내내 원정에서 부진합니다. 원정에서 올 시즌 이제 2승 11패야. 2승 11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 2승 11패에서 무엇보다 일단 리그 내에서 득점에서의 상당히 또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일단 요 지표를 보셔야 됩니다. KB 같은 경우는 시즌 내내 역시 3점의 팀이에요. 일단 아시다시피 일단 뭐 강희승이나 외곽 자원들의 활약들이 상당히 일단 주요 지표로 들어가는 모습으로 3점이 터지는 경기와 터지지 못하는 경기의 결들이 상당히 또 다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리그 내에서 일단 3점 뭐 기대치 이렇게 조금 끌고 가는 부분들을 보자면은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은행과 뭐 KB스타즈 이런 팀들, BNK썸 이런 부분들을 조금 안고 있긴 한데요. 전반적으로 일단 KB스타즈가 올 시즌 경기력이 좋지 못한 이유 중에서 제일 큰 이유가 원정에서의 3점수 성공률이 상당히 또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3점 성공률의 지표들이 일단 리그 내에서 어떻게 보면 조금 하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조금 주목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반면 또 BNK썸 같은 경우는 2점 성공률 같은 경우는 일단 역시 조금 뭐 리그 내에서 조금 바닥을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일단 역시 리바운드나 수비에서는 상당히 또 일단 역시 조금 KB스타즈를 조금 주목했던 내용들을 좀 보여줬죠. 자, 그 가운데 일단 역시 KB스타즈가 원정에서의 득점력이 떨어지는 이유 중에서 제일 좀 주요 지표가 뭐냐면은 리바운드 경쟁력도 올 시즌 없다는 점이에요. 일단 리바운드가 리그 꼴찌다 보니까 홈에서는 어떻게 보면 청주 홈에서는 일단 1점 수준의 3점 성공률이 조금 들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리바운드 가담을 하지 않더라도 득점을 조금 안고 갔던 부분들이 있다면은 원정에서는 평균 득점이 일단 50점대로 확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리바운드 경쟁에서 밀리는 모습들로 일단 원정 경기에서의 일단 2승 11패 이유는 단연코 조금 보여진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홈 경기 득점은 일단 홈에서는 일단 역시 경기력이 좀 살아나. 근데 또 원정에서는 유달리 또 약해. 그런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다. 반면 또 일단 BNK는 또 홈에서 강하죠. 일단 10승 2패로 상당히 또 강점을 보여주고 있고, 뭐 그 가운데 일단 무엇보다 일단 홈에서의 평균 이제 격차를 벌려냈던 점수 득실 마진은 플러스 10점입니다. 플러스 10점을 기록한 정도로 BNK가 홈에서의 강점을 조금 보여주는 상황이라면은 일단 저는 이 경기는 약간 격차가 벌어질 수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일단 5.5 핸디까지도 한번 공략 포인트 노려보셔도 될 것 같고요. 굳이 6.5 조금 더 먹겠다고 일단 요게 5.5 핸디잖아. 일단 6.5 핸디를 굳이 건드릴 필요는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조금 드는 내용입니다. 굳이 뭐 조금 더 1점 때문에 이렇게 조금 뭐 이것도 넘어설 거라고 조금 보고 있는데 그런 패턴으로 안고 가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려보는 경기가 될 것 같고요. 일단 이제 양 팀들의 매치업들이 올 시즌 이제 네 번의 매치업이 있었어요. 네 번의 매치업 동안 이제 뭐 일단 BNK 홈에서는 딱 한 차례 맞붙었습니다. 딱 한 차례 맞붙었던 그 경기, 두 번의 맞대결을 좀 펼쳤네요. 두 번의 맞대결 가운데 한 차례가 10점 차, 한 차례가 역시 19점 차로 벌어졌어요. 그런 내용으로 역시 원정 KB스타즈는 BNK 상대로 일단 여전히 열세를 보였다는 점을 조금 주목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그 가운데 일단 박혜진까지 일단 직전 경기 때 약간 복귀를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경기 때는 무엇보다 BNK가 1위 자리 일단 공동 1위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이 경기를 놓치기는 조금 어렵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일단 KB스타즈 원정 성적 너무 안 좋아. 알겠지? 저는 이 경기는 일단 역시 약간 BNK 핸디까지도 공략 포인트 살짝 한번 노려보시길 바라겠고요. 124.5, 124.5 기준점이 조금 놓여져 있는데, 일단 이제 뭐, 일단 BNK 홈에서는 약간 유달리 또 다득점이 조금 있긴 했었어요. 일단 한 차는 일단 뭐 125점이 났었고, 한 차는 또 일단 122점이 났었고, 요런 내용들을 보여주다 보니까, 그 일단 122점과 125점의 딱 중간을 일단 토사징이 제시를 한 거야. 무슨 내용인지 알겠지? 지금의 기준점이 어디서 나왔냐면은, BNK 홈에서 펼쳐졌던 양 팀들의 총 득점, 두 차례의 득점에서 그 반을 깎아서 일단 평균치를 들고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이제 조금 요런 흐름으로 일단 선택을 잘해봐라, 이렇게 좀 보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저는 일단 이 경기는 일단 다득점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언더로도 한번 공략 포인트를 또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124.5 기준점에 언더, 어떻게 보면 박혜진 또 합류를 한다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혜진이가 김단비 막는 거 보셨죠? 김단비를 일단 역시 꽁꽁 묶어버릴 정도로 일단 수비에서의 상당히 또 강점을 보여주는 자원이 또 합류를 했기 때문에 오늘 이제 KB의 야투가 무엇보다 조금 이제 평소보다는 더 떨어질 여지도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최근 일단 강이슬도 컨디션이 그다지 안 좋아요. 일단 직전 경기 때도 뭐 신한은행전이었죠. 신한은행전만큼은 어떻게 보면 좀 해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인데, 그 경기도 어떻게 보면 강이슬이가 뭐 3점을 또 8개를 던져서 1개밖에 기록을 못했어. 그것도 일단 홈에서 그랬단 말이야. 그런 내용들을 보여줬던 만큼 일단 최근에 2연패 리듬감에서 다득점에 조금 경기는 어려울 것이다. 일단 BNK 사이드와 일단 역시 언더 사이드 이렇게 공략 포인트 노려보시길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인터밀란과 피오렌티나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어서 오시고요. 자, 일단 요 경기 같은 경우는 이제 리턴 매치입니다. 직전에 이제 맞대결을 펼쳤어요. 4일 전에 맞대결을 펼쳤었는데, 일단 전반기 때 약간 이제 조금 취소가 됐던 경기, 어떻게 보면 약간 연기가 됐던 경기를 일단 또 땡겨와서 풀었던 경기였습니다. 근데 그 경기 때 어떻게 보면 피오렌티나 홈에서의 경기이긴 했지만은 3대 0으로 일단 피오전에서 일단 역시 졸전 끝에 대패를 당하는 모습들을 보여줄 정도로 일단 역시 인터밀란 그 경기 때 상당히 또 실망스러운 경기력들을 좀 보여줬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어제 경기 아시다시피 우리가 또 일단 좋게 봤던 역시 홈에서 우디네세전 11연승의 나폴리 어제 무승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터밀란 입장에서는 오늘이 추격 기회입니다. 어제 나폴리가 반드시 잡았으면 훨씬 더 좋았던 상황이었었는데, 왜냐하면 인터밀란이 패배를 당했기 때문에 격차를 벌릴 수 있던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일단 나폴리 입장에서도 동기부여가 컸던 경기였고, 인터밀란이 오히려 일단 이 동기부여를 받아먹게 되는 경기입니다.
물론 이제 직전 맞대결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쉬웠죠. 아쉽게 일단 패배를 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일단 직전에 또 AC 밀란전에서도 1대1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최근에 승점 확보에 조금 실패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지만은, 무엇보다 일단 홈 경기에서는 7승 3무 1패야. 7승 3무 1패로 역시 조금 강점을 보여주는 부분들은 조금 무시할 수 없는 내용이고요. 직전에 일단 역시 3대0의 승리를 거두는 가운데 일단 피오렌티나는 또 구드문드손이 또 부상으로 쓰러져 버렸습니다. 그런데다가 뭐 일단 역시 약간 조금 결장자들도 또 여전한 가운데 있다. 아들리도 부상이고요. 보베도 부상이기 때문에 일단 피오렌티나가 일단 원정 성적이 약간 나쁘지 않은 가운데 있긴 하지만은 인터밀란의 홈발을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경기다. 이렇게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펼쳐지는 인터밀란 요 경기 일단 인터사이드로 조금 좋게 보고 있긴 한데요. 일단 최근에 일단 무엇보다 피오렌티나도 절대 무시할 수 없어. 무슨 내용이야 되겠지? 물론 이제 뭐 그 예전에는 또 일단 격차가 조금 벌어졌던 매치도 좀 있었는데 최근에 인터밀란도 피오전에서 상당히 또 고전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핸디 사이드로는 접근하지 마. 아시겠지? 핸디로는 일단 요 경기 어떻게 보면 약간 반반으로 보고 있어요. 인터밀란 마인이나 핸디 무승부. 저는 요 경기는 반반 치킨이 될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을 정도로 최근에 피오렌티나도 경기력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요 경기는 인터 일반승이나 요쪽으로 한번 양방치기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일단 뭐 축을 하나 잡으시고 요런 흐름으로 일단 고배당을 조금 노려보시는 것도 한번 또 괜찮은 접근이 될 수 있다. 인터의 승리는 그래도 일단 조금 유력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런 내용이고, 생무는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홈 경기만큼은 또 달라. 홈에서만큼은 올 시즌 퍼포먼스가 인터밀란은 꾸준하게 일단 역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내용들이 있어서 일단 요 경기는 역시 약간 일반승은 깔고 갈 수 있다. 다만 이제 요쪽은 아니에요. 요쪽은 아무것도 건들지 마. 아시겠지? 요쪽 패턴은 아무것도 건들지 마시고 여기서 일단 요 선택지를 한번 잘 끌고 가보시길 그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가운데 역시 2.5 기준에서 오버 사이드도 한번 또 노림수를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피오렌티나도 일단 뭐 물론 이제 구드문드손이 좀 빠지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일단 역시 최근에 일단 유벤투스에서 케인이 영입돼가지고 지금 현재 일단 피오렌티나에서 15골을 봐가지고 있어. 일단 또 피오렌티나가 아시다시피 또 알아주는 셀링 클럽이거든요. 선수들을 잘 키워가지고 케인을 또 이러다가 일단 뭐 또 블라호비치 같이 아니면 또 일단 팔아먹을 수도 있다. 이런 느낌들을 좀 받게 됩니다. 일단 아무튼 요 경기는 일단 역시 케인의 상승세 절대 무시할 수 없는 패턴이기 때문에 저는 요 경기는 일단 역시 피오를 조금 무시하시면 안 된다. 역시 2.5바 긍정적 일반승이나 요쪽 패턴에서 잘 골라가시기 바랍니다. 요거나 요걸로 한번 선택지를 잘 품어가시길 바라겠고, 저는 약간 이제 조금 신승이 조금 예상이 된다. 요렇게 조금 보고 있어요. 그런 흐름을 한번 또 염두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경기는 이제 마요르카와 오사수나의 경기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보셨을 때 뭐가 보입니까? 딱 보셨을 때 무승부의 가능성을 상당히 또 높게 볼 수 있겠죠. 지금 이제 2.90배 이렇게 조금 흐름을 조금 잡고 있는데, 그저 무승부를 조금 보고 있지.
일단 요 경기가 어떻게 보면 일단 무승부 가능성을 배제를 할 수 없는 경기인데요. 일단 요 경기는 일단 마요르카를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두 팀 다 어떻게 보면 이제 10위와 9위 이렇게 지금 달리고 있는 가운데에서 사실상 이제 올 시즌 약간 잔류는 조금 유력해진 상황이다. 이렇게 좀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발렌시아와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이제 알라베스, 바야돌리드가 너무 부진한 가운데 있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일단 역시 격차가 조금 벌어져 있는 가운데서 양 팀들이 이제 경기를 조금 치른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이 경기를 제가 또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이유가 일단 무엇보다 오사수나가 일단 마요르카도 최근에 역시 계속 연패를 달리고 있긴 하지. 5연패로 또 조금 부진한 가운데 있는데요. 공식전에서. 근데 무엇보다 일단 최근에 상대가 어떻게 보면 레알 마드리드, 비야레알, 베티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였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패가 조금 쌓일 수밖에 없는 일정상에 조금 리듬감이 좀 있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일단 오사수나 같은 경우에는 2월 7일날 경기를 치르고 치릅니다. 아시겠죠? 금요일이었어요. 금요일날 소시에다드 원정에서 소시에다와의 또 리턴 매치에서 일단 역시 패배를 당하면서 일단 2대0의 패배를 당하고 나서 일단 이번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그 경기도 일단 오사수나가 주력 멤버들을 또 가용을 했거든. 그러다 보니까 오늘 경기는 약간 체력적인 이슈를 조금 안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무엇보다 일단 역시 그 경기 때 소시 원정에서 퇴장까지 당했어요. 퇴장까지 당하다 보니까 전반전에 퇴장을 당해가지고 후반전까지 10명으로 막 싸웠어. 그러다 보니까 주요 자원들의 체력 이슈들이 무엇보다 일단 크게 조금 작용을 했다는 부분들을 조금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뭐 일단 이제 뭐 사라고사나 부디미르 이런 자원들의 컨디션들은 뭐 일단 또 최근에 좋은 패턴들을 좀 보여주긴 했지만은 역시 직전 경기에 약간 체력 이슈들을 조금 역시 무시할 수 없다. 일단 원정 성적도 1승 5무 4패입니다. 일단 역시 원정 성적이 조금 부진한 가운데 있다는 점을 조금 주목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일단 이제 마요르카도 일단 최근에 일단 무리키가 조금 플레이가 조금 원활하지 못했습니다. 올 시즌 내내 3골밖에 없어. 그렇긴 하지만은 무엇보다 일단 레이린이나 일단 또 무리키 투톱은 일단 역시 잘 가용이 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라는 점에서 일단 요 경기는 저는 마요 사이드로 조금 보고 있다는 점. 일단 또 일단 마요르카 감독이 일단 예전에 또 작년까지 오사수나 감독이었어요. 아라사테 감독. 아라사테 감독이 또 일단 오사수나를 상당히 또 잘 파악을 하고 있다는 점을 조금 주목할 필요는 있다. 1차전 매치업은 오사수나 홈에서 1등의 승리였어요. 오사수나가. 그렇지만 일단 역시 무엇보다 일단 원정에서는 오사수나가 조금 떨어지는 패턴들을 보여주고 있고, 일단 또 요 경기는 마요의 승리 가능성을 조금 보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사수나가 직전에 일단 무엇보다 소시와의 또 일단 두 번의 매치를 가졌죠. 한 번 또 오사수나가 홈에서 2대0으로 잡아냈어. 2대1이었나? 일단 잡아냈었는데 원정에서 또 2대0으로 패배를 당했어. 그럴 정도로 일단 홈과 원정의 괴리감은 조금 있는 팀이야. 확실하게 조금 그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역시 1차전 매치업은 오사수나가 홈에서 잡아냈다. 하지만 이제 마요르카 홈이라면 또 이야기는 다르다. 마요르카는 또 섬지역이에요. 섬지역의 강한 특성들을 보여주는 팀이고, 그 가운데 일단 2월 7일날 FA컵 후폭풍까지 안고 있는 오사수나라면은 요 경기는 일단 마요승으로의 컨디션을 한번 잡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어떤 그림이 나오든지 다득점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일단 양 팀들이 어떻게 보면 최근에 일단 마요르카 홈에서 3대2의 지난 시즌, 뭐 지지난 시즌에 한번 또 2년 전이었죠. 지난 시즌인데 2년 전이야. 그렇게 한번 풀어냈던 내용들이 있긴 하지만은 일단 요 경기는 일단 주로 언더였다. 그래서 일단 저는 요 경기는 일단 역시 조금 마요르카 승이나 핸디는 여러분들의 선택상 아시겠지? 요 파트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잘 해보시길 바라겠고, 2점 언더 이렇게 공략 포인트를 두신다면은 충분히 일단 좋은 접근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단 선수층이 그렇게 두텁지 못한 데에다가 조금 무리를 했어요. FA컵에서 조금 무리를 했던 내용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 후폭풍은 오늘 경기 자연스럽게 역시 데미지로 다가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요승과 일단 역시 언더 추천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 일단 이제 최근에 분위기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어제 나폴리가 그죠? 자, 일단 오늘 경기는 이번 주 쭉 복수전으로 이어가는 그런 시기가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약간 배당이 크게 나올 수는 없어요. 배당이 조금 크게 나올 수는 없겠지만은 일단 오늘 경기는 일단 역시 조금 깔고 간다. 적중들을 조금 안고 가는 그런 분위기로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NBA는 내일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NBA는 최근에 일단 뭐 10일 중에 한 7, 8일이 적중이죠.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NBA는 또 꾸준한 적중들을 안고 가고 있다는 점 깔고 가는 거야. 자, 아무튼 오늘 경기 파이팅 하시고 일단 더 좋은 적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자!